야, 선배스러운 행동을 하고 싶다고 하는데 왜 애교야? 아! 니코에다가 메이짱 있길래 선배스럽게 내가 먼저 인사를 했어. 어때? 선배 아니야? <laughs> 안녕하세요, 키나코입니다. 메이짱 앞으로 잘 부탁해요 하고 인사를 했어요.
기강 잡기 들어갔어.
아니, 이때까지 네가 먼저 말을 안 걸었던 이유가 아부로 느낄까봐 그래서 말을 안 건 거잖아. <laughs> 벌써 기가 어디가 기간인데.
메이야 선배가 기다려줬는데 아직도 연락이 없어서 내가 먼저 연락했어. 준 건 아니고.
아, 메이짱 보고 있으면 어떡해. 아, 이 순간을 딱 보면 어떡해. 아니야, 메이짱 아니야. 지금 만난 게 보고 있다면 아니야. 나 절대 그런 말 안 했어. 에? 저거 진짠가? <laughs> 본인이야? <laughs> 와, 진짜 보고 있구나. 왜 갑자기 긴장하잖아. 선배스러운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데. 나한테 좀 선배스러운 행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줘. 나 뭐 하면 선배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?
그럼 애교 한번 해볼까요?
야, 선배스러운 행동을 하고 싶다고 하는데 왜 애교야? 그런 모습, 애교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내가 나중에 잡히잖아. <laughs> 선배스러운 모습이 애교가 맞다고.
선배면 당연히 애교죠.
아니야, 만치즈. 아, 만치즈. 그래, 이거지. <laughs> 만치즈나 보내줘서 고마워. 그래, 선배스럽게. 나 이제 데뷔한 지 1년 됐는데. 아, 애교? 아, 그 정도야 쉽지. 애교조차 못한다고. 그런 토키가 아니야. 오빠, 나 피곤해. 오빠는 안 피곤해? 오빠도 좀 쉬라니까? 오빠는 내 거니까. 얼른 내 말 듣고 쉬어. 어때? 선배스럽게 잘했으려나? 메이짱 이렇게 하는 거야. 너도 언젠가 그렇게 해야 돼. 나도 처음에는 너무 창피했거든. 도망가려고 몇 번이나 시도를 해봤는데 안 되더라. 너 각오해야 한다. <laughs> 아, 나 처음에 이런 거 보면서 무서웠는데. 에? 나도 언젠가 저거 해야 하는 건가 하고. 아, 나도 처음에 너무 순수했거든. 데뷔를 하기 전까지는 그 애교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와, 대단하다. 나 못하겠다 하면서 내가 언젠가 그래야 한다는 생각 하나도 안 했었어. 지금은 나도 그쪽 입장이다. 하는 쪽으로 넘어왔다. 메이짱이 진짜 해주는데. 아, 너무 귀엽네. <laughs> 아, 메이짱한테 인정받았으니까 됐다.